짜라란! 근육질 대전 PVP. 저번에 제가 근육질 꼬예유로 변신을 해가지고 시청자 200명으로 벤치프레스를 한번 해봤는데, 오늘은 여기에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근육질 시청자가 돼서 근육질 꼬예유 vs 근육질 시청자 50명 1대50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뭐 밸런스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해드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제가 세기는 한데요. 여기 계신 분들도 근육질답게 굉장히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게임 시작했고요. 밸런스 조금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체력 50으로 시작하고 레벨도 50입니다. 근데 시청자 팀도 체력 30으로 시작하는데 레벨이 50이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꼬예유가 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제 모습을 보여드리자면은, 짜라란! 저번에 봤던 그 근육질 꼬예유입니다. 아, 그냥 뭐 상체가 뭐 이렇게 가슴팍이 막 탁탁 이 두껍습니다. 안 보여. 아무튼 여러분들, 저는 아까 그 근육질 꼬예유로 보이고요. 시청자분들 조금 이따 어떻게 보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오늘 시청자분들은 조금 이따 킬타임에 요렇게, 와, 야 잠깐만, 가슴 근육이 나보다 더 단단한 것 같아. 아무튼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50명이 전부 다 이런 근육질 몸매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걸어다니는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laughs> 헬스충답게 굉장히 그 걸어다니는 모션이 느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무튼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아, 근데 여러분들 지금 크리스마스 이브날 저녁 6시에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왠지 슬프네. 안되겠다. 이 슬픔을 나는 벤치프레스로 달래야겠어. 간다, 벤치프레스. 오늘 시청자들 그냥 2명 들고 벤치프레스 조진다. 아, 오늘 참고로 여러분들, 저는 그 슈퍼 근육질이기 때문에 거의 뭐 슈퍼맨급 근육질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합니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데미지가 거의 2배가량 들어오고요. 대신에 시청자 팀도 근육질이기 때문에 댐감이라는 게 있어요. 데미지 감소. 저도 데미지 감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서로가 근육질이라서 밸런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저도 잘 몰라요. 밸런스는 저도 잘 모릅니다. 자, 이제 올라왔고요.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이아몬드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풀세트는 그냥 뭐 가볍게 냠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고, 칼도 주룩 바로 인챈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날카포 바라투 검에다가 보 몇이야? 보 3433, 보 13짜리 다이아 풀세트 얻었습니다. 응? 빵 어딨니? 빵. 아, 잠깐만, 이 헬스 하시는 분들은 빵 안 먹는데. 아, 이게 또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이 헬스 하시는 분들은 빵을 안 먹거든요. 이 단백질, 뭐 고기라던가 아니면은 뭐 닭가슴살, 아니면 뭐 프로틴 쉐이크 뭐 이런 거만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빵을 먹어야 된다라. 최대한 이거, 아, 근데 사과도 여러분들 당이잖아요, 당. 이거 사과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쉽지 않네. 그래도 빵보다는 사과가 낫겠죠, 아무래도. 저는 운동을 잘 안 해서 모르겠네요. 오늘의 컨셉은 언더아머 단속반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50명의 근육질 빵빵한 녀석들은 3대 500에 치지도 않았으면서 언더아머를 입으려고 한 죄, 그 죄로 단속반 꼬에유가 갑니다. 간다. 단속반 꼬에유가 간다. 일로와. 자, 언더아머 단속 나왔습니다. 저 여기 계신 회원님분들, 저 3대 500 못 치시면 언더아머 입으시면 안 되거든요. 단속 나왔습니다. 자, 큐타임 시작. 자, 오오오, 야, 저 근육질, 저 언더아머를 입은 저 위험한 녀석들 일로와. 감히 지금 3대 500을 치지도 못하면서 언더아머를 입어? 일로와. 어이, 거기. 자, 거기 언더아머 단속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여기 계시는 회원님분들 언더아머 단속 나왔습니다. 일로 오세요. 자, 단속 나왔습니다. 선생님, 단속 나왔습니다. 저 3대 500 치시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Nope, nope.
아, 못 치신다고요? 근데 언더아머를 왜 입으셨어요? 일로 오세요. 간다. 근육 빵빵 펀치! 아, 저걸 못 잡네. 일로와, 일로와. 근육 빵빵 펀치 한번 맞자. 자, 이 친구들도 지금 근육 빵빵이기 때문에 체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녀석. 와, 잠깐만, 이거 다들 근육 빵빵이라 가지고 잘 안 죽는데? 허허, 잠깐만요. 이 친구들 생각보다 강력해요 지금. 나 한 명도 못 잡았거든? 야, 단속반이 단속 당하는 거 아니냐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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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 써, lag, lag, lag. 오, 회원님! 회원님! 감히 지금 언더아머를 안되죠, 안되죠, 회원님 안돼요. 회원님 안됩니다, 안됩니다, 회원님. 그거 입으시면 안돼요. 그 다이아 세트 그거 언더아머 거란 말이에요. 한정판 언더아머 다이아몬드 세트를 입으시다니. 가시고. 오케이. 녀석들 감히 다이아몬드 언더아머를 입으려고 하다니 안되지. 간다, 단속 간다, 단속 간다. 일로와, 딱대. 오호, 그런 인스턴트적인 블럭 컨트롤로 날 따돌리려고 하면 안 된다고. 얼씨구? 아이고, 회원님. 아, 회원님 기고 그렇게 드시는 거 아닌데. 아, 회원님 블럭 그렇게 드시는 거 아닌데. 회원님 블럭 그렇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야, 이 근육 빵빵이 왜 이렇게 빠르냐? 원래 근육질인 사람들은 좀 느리지 않나? 얼씨구? 너 뭐야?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얼씨구, 지금 해보자는 거지 나랑. 어? 회원님 이런 거 막 밀치시면 안 돼요. 아, 이건 뭐야 이거는. 어? 오, 잠깐만 회원님, 그 단백질 프로틴 쉐이크로 그렇게 공 만들어서 놓으시면 안 돼요. 아니, 그 아까운 거를. 어? 어우, 야, 야, 오, 단체 회원님 미쳤네 이거. 아파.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잠시만 여러분들, 확실히 내가 막 이렇게 압살하는 그런 그 밸런스가 아니다 보니까. 와, 잠시만 이거 회원님! 와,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laughs> 내가 언더아머 단속하러 나왔다가 언더아머 뺏기게 생겼는데? 삥 뜯기게 생겼는데?
으악! 잠깐만! 여기 언더아머 악성 팬들 있어요! 으악! 살려줘! 오케이, 잡았다! 잠시만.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야! <laughs> 뒤에 근육 빵빵 아저씨들이 쫓아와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일단 체력을 좀 채워야 돼, 체력을. 오, 여러분들 지금 이 제 능력 중에 하나가 상대방을 잡을 때마다 체력이 올라가는 게 있는데 저번 능력이랑 비슷하거든요? bulk up 되는 거. 보시면은 bulk up 완료라고 뜨죠, 채팅에. 이게 이제 상대를 잡을 때마다 bulk up을 하는 건데, 어우씨, 쉣. 이거는, 어우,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와, 잠깐만, 야, 이거 안 잡혀. 이렇게 때려오는데도 지금 3kill입니다. 심지어 제가 지금 불데미지로 죽인 것 때문에 논kill이 되게 많아요. 으아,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오, 사람이 많아가지고 렉이 너무 걸려. 이 녀석들! 핵방지 프로그램 on! 잠깐만, 잠깐만. 안 죽어, 애들이. 아, 내가 잡아야 되는데 자꾸 핵방지 프로그램에 죽으니까. 어우, 씨. 어우! 아, 핵방지 프로그램에 죽지 말란 말이야. 나한테 죽어. 어우, 야, 이 사람들 체력이 왜 이렇게 빵빵해. 아, 와, 잠깐만. 야, 이거 죽어, 죽어, 이거 죽는다. 사람 죽는다. 오, 야, 손가락 아파. 안 죽어, 애들이. 저기 회원님들, <laughs> 잠깐만, 잠시만요. 언더아머 합법해드릴게요. 언더아머 합법해드릴 테니까 잠깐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오, 얘 잡자. Bulk up, bulk up 타임이다. Bulk up 타임. 오케이, bulk up 잡았고요. 어? 조졌다. 왜 안 죽어? 얘들아! 한 명 잡아야 돼. 아우, 왜 안 죽어? 오! 오케이, 잡았다. Bulk up. 오케이, 잡았다. Bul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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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bulk up 완료. 자, bulk up 완료. 천천히. 잡아. 땅 들어와, 땅 들어와. 자, 29명에 지금 이제 헬스 매니아들 남았고요. 이 미친 언더아머 친구들. 야, 이 녀석들아! 언더아머 단속반인 내가 돌아왔다. 오, 단속반 내가 죽게 생겼다. 잠깐만. 나 모자 벗겨졌네? 나 모자가 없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언더아머 단속반 큰일 났습니다. 언더아머 찢겼거든요? <laughs> 아니, 지금 언더아머 모자 찢어졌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이거 진퇴양난!
아, bulk up 해야 돼. Bulk up 해야 돼. Bulk up을 해야 돼. 그렇지. Bulk up! Bulk up! Bulk up! Bulk up! 아, 이 녀석들 내가 돌아왔다. 지옥에서 돌아왔다. Bulk up 꼬예유 등장. 이 녀석들아. 진짜 무서웠다. <laughs> 와, 야, 진짜 미쳤다 이거. 야, 덤벼. 지금 안 덤비면 다 이거 다 먹는다. 자, bulk up 다 된 꼬니콜머니 간다. 긴장들 하셔라. 어라? 자기장이 오네? 자기장이 오면 도망가야지. 안녕. 꼬니콜먼 등장. 이제 너네들 무섭지 않아. 3대 500 못 치는 녀석들 무섭지 않아. 오우, 야, 근데 밀치기는 좀 무서워. 아니, 이 자식들 밀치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야, 이 녀석들아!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녀석들아! 꼬니콜먼님 오셨는데 지금, 어? 아, 이 녀석들 그냥 미친듯이 잘 오는구만. 한 명 한 명 잡아내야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잡아내고요. 잡아내고요. 오, 20명 남았습니다. 와, 진짜 빡세다. 진짜 빡세. 내가 했던 컨텐츠 중에 가장 빡셉니다. 지금은 이제 bulk up 돼가지고 괜찮은데 사람들이 워낙에 팀플레이가 좋으니까. 어? 잠깐만, 황금사과? 단백질 개꿀? 사과에는 단백질이 없지만 여기선 단백질이 있다고 치죠. 아, bulk up. 아, 이 느낌. 아, 근합성되는 이 느낌. 아, 야, 이 녀석아, 너랑 나랑 이게 차이가 얼만데. <laughs> 안 되죠. 자, 아, 지금 체력 미쳤습니다. Bulk up 지금 19kill bulk up이라 가지고, 어? 가셔야겠죠? 자, 19kill bulk up이기 때문에 체력이 거의 뭐 한 200 됩니다 지금. 아, 이겼다. 어딜 감히 이 녀석들아. 3대 500도 못 치는 녀석들이 언더아머를 입으려고. 얼씨구! 야, 정신줄을 놔버렸네. 내 언더아머가 그렇게 갖고 싶나? 녀석, 안타깝지만 이 언더아머는 내 거다. 너는 가서 아디다스나 사도록. 아디다스나 가서 사도록. 잘가! 어? 밑에도 사람이 좀 있네요? 이 녀석! 가서 아디다스를 입으란 말이다! 아디다스를! 오! 이 녀석! 조금 강력했지만 안 되죠?
가서 아디다스를 입으란 말이다! 건 영영 아래로 내려가면 사람이 있으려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여기는 관계자의 출입 금지구역인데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야, 이 녀석아, 여기서 뭐하고 있어? 자, 회원님 올라가서 하세요. 어? 가시고. 자, 7명. 아하, 7명. 아, 위에 들리네요, 여러분들. 위에 쇠질하는 소리가 들려요. 잘 들어보세요. 들리시나요? 이 쇠질 소리? 아이고, 여기 위에 다 계셨구나. 여기 다 계셨구나. 아이고. 아! 어? 뭐야, 나머지는 어딨어? 아, 여러분들 지금 탭을 누르면 나오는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버그입니다. 지금 버그고요. 결국에는 또 근육질 꼬에유가 승리하게 됐습니다. 와우. 와, 몸봐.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근육질 꼬예유 vs 근육질 시청자 50명, 제가 초반에 진짜 죽을 뻔했는데 bulk up을 잘해가지고 어떻게 잘 안전하게 플레이가 돼서 결국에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50kill 중에 뭐 낙사 몇 명 빼면 45kill인데 논kill이 한 12개 뜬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새해 목표, 2022년 새해 목표는 이런 몸매를 갖는 꼬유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육질 멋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